안녕하세요, 캐부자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포트 코퀴틀람에 어디에 전철역이 생길 것인가, 이거 예전에 발표된 자료인데요. 전철역이 어디 생길까 뭐 생각을 여러 번 하다가 혹시 모르시는 분들 한번 보시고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Possible Port Coquitlam Skytrain Station입니다. 100% 확정적으로 한 건 아닌데 이게 뭐 올해 초 발표됐던 것 같은데 전체 밴쿠버를 봤을 때 어떤 식으로 발전을 시키겠다라고 이제 그 발표한 된 자료 중에 priority 10가지 이제 우선순위를 놓고 봤을 때 포코에도, 포코라고 했습니다. 포코에도 전철역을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전체적인 개요예요. 확정된 거, 이미 공사가 들어간 부분은 서리 센트럴에서 랭리로 이어지는 전철 확정이 됐고 그 구간의 길들도 지금 정비 공사가 이미 들어간 상황이고요. 그리고 도심지가 보면은 굉장히 넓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넓어진다고 해도 우리가 알고 있는 구도심 지역들, 뭐 메트로 밴쿠버 다운타운이라든지 메트로타운, 로위드 지역, 코퀴틀람 지역은 지금 갖고 있는 지역들보다 굉장히 성장하잖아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갖고 있는 입지는 변하지 않아요. 굉장히 좋은 지역이고 역세권이고 정말 여러 가지 갖춘 지역들은 변하지 않지만 시간이 많이 지나고 사람이 많아지면 다른 도심들이 생겨난다는 거. 그 다음이 서리고 그 다음이 랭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포코에 도심 지역이 있는데 여기도 굉장히 성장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 전철역이 생긴다 그래서 이제 로이드 하이웨이에 따라서 전철역이 생기지 않을까, 그럼 아마 요쯤 생기고 요쯤 생기지 않을까 상상을 했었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자세히 읽어보니까 그 전에 갖고 있는 전철역을 살려서 다운타운, 포코 다운타운을 만든다고 합니다. 코퀴틀람 센터에서 전철역으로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이 라인이 West Coast Express이거든요. 다 아시겠지만 이 부분을 연장한다고 합니다. 이게 10대 우선순위에 들어갔으니까 아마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기 전철역이 생기면 주변이 개발돼야 되는데, 물론 개발되면 좋긴 한데 주변에 개발될 땅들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다행히 저 이 근처 몇 번 갔었는데 가게들도 되게 예쁘고 약간 유럽 스타일이라 그래야 되나? 요 길을 걷는 게 굉장히 좀 즐거운 곳이더라고요, 이 주변을. 그래서 아마 이 주변 굉장히 좋게 개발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보니까 이 주변에 노는 땅들이 많더라고요. 물론 전철역이라서 시끄러운 부분도 있긴 있겠지만 앞으로 땅이 부족할 테니까 이 주변에 상업지구가 크게 있는 거 봤을 때는 와, 이 주변 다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 되면은 결국은 포트 코퀴틀람 주변 역 주변으로도 굉장히 많이 개발될 것 같다. 근데 반면에 여기에 단절감이 너무 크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단절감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이 부분이 개발되는 속도에 비해서 아마 상대적으로 다음에는 요 부분 구도심 지역일 것 같은데 오히려 요 부분이 아마 개발이 많이 더 빨리 되지 않을까 생각을, 뇌피셜입니다. 그냥 제가 해봤습니다. 네, 재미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